지금 말씀 한번 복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점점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고 있어요. 잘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십계명 첫 번째 말해보세요. 첫 번째 뭐였죠? 일 계명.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일 계명 뭐였어요? 무슨 뜻이었어요?
일 계명.
이게 매주 새로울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다 잊어버리고 오는 거야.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만?
섬겨라.
어, 하나님만. 하나님 몇 분이에요?
한
한 분이죠. 자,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자, 다음 주에도 모르면 다음 주에는 나와서 맹세할 거예요.
<laughs>
자, 첫 번째 하나님만 섬겨라. 두 번째.
어, 망, 음,
뭐, 뭐 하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어, 자, 이게 숫자가 인데 목사님이 이렇게 왔어요 옛날에. 이놈의 우상. <laughs> 이놈의 우상. 자, 이놈의 우상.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뭐 하지 마라? 절하지도 말라. 그렇죠?
만들지도 말고.
세 번째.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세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음. 자, 하나님 여호와가 몇 개? 글자가 숫자가 몇 개예요? 여호와 세 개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고, 하나님 이름을 의미 없이 부르지 말고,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지도 말고, 이런 뜻을 갖고 있었어요. 자, 오늘은 자, 네 번째. 네 번째. 보세요. 네 번째.
다 지키는 어린이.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자, 따라해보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자, 이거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자, 한 달에 우리가 예배 몇 번 드려요? 대략 생각해보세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총 몇 번 있어요? 한 달에 보통. 한 달, 한 달에 일주일에 몇 번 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있어요, 네 번. 세 번째 달은 다섯 번 있고, 아무튼 네 번 정도 있어요. 그래서 네 번 있으니까 하나님 생각할 게 안식일. 자, 안식일은 자, 우리말로는 주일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구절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말씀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말씀 팔 절 한번 볼까요? 자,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 자, 이거는 자, 이 말씀은 누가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나아가서 하나님 믿는 온 열방에게 주시는 메시지였어요. 그 메시지 가운데 이 메시지는 사람의 입을 통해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친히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 팔 절 보세요. 안식일을 그냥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지 않았어요. 먼저 해야 할 게 있어요. 뭐라냐면 기억하는 거예요. 자, 기억하는 게 영어로 뭐라고 그러지?
리멤버.
음, 리멤버.
Remember.
리멤버.
Remember.
머릿속에, 마음속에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자, 왜 안식일을 기억하면서 거룩하게 지켜라 이렇게 말했을까요? 목사님이 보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안식일을 지키는데 왜 하나님이 기억하라고 했을까?
기억해야 돼요.
기억해야 될 이유가 있겠죠?
중요해서.
의미가 없으면, 중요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않 되죠. 첫째, 기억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중요.
그런데 안식일을 기억하는데, 자, 안식일은 자, 일주일 중에 몇 번인가요?
한 번.
한 번이에요. 우리가 예배드리고 주일날 예배드리는 날은 월, 화, 수, 목, 금, 토 하고
딱 한 번.
일.
예, 일요일.
딱 한 번.
그래서 일요일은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 주일이라고 해요. 주일. 따라해보세요. 자, 주일.
일.
일.
자, 이제 언제 만일에 우리 진지도 한국 가면 자, 일요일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일요일이라고 말하지 말고 뭐라고 말하냐면 주일이라고 말씀하세요.
주일.
무슨, 무슨 뜻일까? 주일이.
주.
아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이게 주, 줄임말이거든요.
주, 아,
주님?
그렇지.
주님 일, 날.
주님의 날. 음. 주님은 누구예요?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또 예수님의 날이에요. 음. 예수님의 날이에요. 이 날은. 주일날은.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자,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주일날 선데이 되면 뭐 하죠? 선데이 되면 뭐 할까? 무슨 생각을 할까?
놀아요.
어?
놀아요. 놀아요.
뭐 하고 놀까?
공부하고 게임하고 놀아요.
놀아요.
음, 공부도 하고 게임도 하고 놀죠. 어른들은 뭐 하고 놀까? 선데이 되면 티비도 보고 또,
티비 봐, 아빠는. 아니, 아빠는 우리랑 같이 게임도 해.
또 어른들은 뭐 할까?
아, 담배인데. 술.
술? 뭐 일요일만 술 마시냐? 그런 건 아니지.
그래도 놀아요.
목사님이 보기에 일요일 되면 골프, 골프, 여기는 골프를 많이 친대요.
아빠 맨날 티비 봐.
골프 치도 가고 또
티비 놀아야지.
또,
티비 봐.
주일 예배드리 안 오고 어디로 가냐면 산으로 가서 텐트 치고 거기서 막 캠핑하고 그래요.
캠핑.
예배랑 상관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상관없어.
자, 그러나 주일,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주일을 기억을 해야 돼요. 기억한다는 것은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억해야 돼요. 응?
난 많이.
그냥, 그냥 기억한 게 아니고 왜 기억을 하냐? 사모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날을 빨리 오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주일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주일 되면 아, 육 일 동안 막 너무 힘들어서 칠 일째 된 날은 아, 쉬는 거야. 이따 얘기할 거예요. 쉬는 얘기 잠깐 할 거예요. 쉰다는 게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니에요. 아무튼 우리는 주일 되기 전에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 여섯째 날 동안 항상 생각할 것은 주일이 포커스가, 목적이 포커스가 주일로 맞춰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중요한 일, 행사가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야, 친구들이 아, 일요일 날 우리 하자! 그러면 주일을 기억한 사람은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나 그날은 교회 가서 예배 드릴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날을 기억하지 않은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기억해요.
<laughs> 친구가 친구 따라서 같이 가는 거예요. 교회 안 가는 거예요.
따라 같이 놀아야?
귀엽다.
잘, 너, 너 다른 생각했지?
응?
잘 생각해.
돼지랑 멧돼지랑 같이 싸워가지고 죽을 거야.
자, 보세요. 빨간 글씨로 보셔야 돼. 육 일 동안 일상생활 동안 주일을 생각하고 일해라.
귀엽다.
자, 다음 두 번째 말씀, 구 절 말씀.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육 일 동안은 뭐 해라? 흥청망청 놀아라? 하나님 육 일 동안은 공부하지 말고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안 해요.
육 일 동안 뭐 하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힘을 써서 모든 일을, 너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예배하고
자, 진이가 그러면 해야 할 일이 뭘까? 지금 월화수목금토 동안 진이가 하는 일이 뭐예요? 진이는 뭐, 뭘 하죠?
뭘 하죠?
월화수목금토.
수학.
어?
수학.
수학?
그런 거네?
어, 수학도 하고. 보다 더 또 중요한 거 있지?
학교,
학교.
공부.
그치.
공부,
공부가 수학이지.
학교 가고 공부하고 또 노는 것도 잘 놀아야지.
놀기,
잘
놀기,
밥 게임이랑 티비.
놀고 또 게임 할 때도 게임도 하고 또 먹, 먹을 잘 먹고 또
먹는 거.
싸는 거,
잠자는 거.
잠도 잘 자고 또 어?
싸는 거, 싸는 거, 싸는 거.
뭐라고?
싸는 거. 형, 샀다고.
<laughs>
내가 계속 하는 것은 목사님 지금 중요한 답이 안 나와서
잘 싸는 거.
잘 싸는 잘 싸는 거.
그래.
하나님 예배하는 거.
하나님 얘기하는 거 하고 또
음, 기억하는
일요일
더 중요한 거 주일 기억하고 또 묻지만 그, 그 포커스가 아니야.
거. 이 주일 기억하는 거.
발사.
지금 육 일 동안 하는 거지. 중요 중요할 일.
이,
육 일 동안 나이를 생각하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할 일이 있어요.
기도, 기도.
성경?
아니, 누구의 말을 잘,
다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물론 하나님 말씀 잘 듣지. 그, 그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
아,
부모님,
그렇지.
부모님 말씀.
엄마 아빠가 하는 얘기를 잘 듣고 행하는 거.
들어요.
이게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이야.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것과 여러분이 육 일 동안 이 하는 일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 뭐와? 뭐하고 연결되어 있을까?
부모님,
응?
돈이라고?
부모님,
아니에요. 다시 말하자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뭐, 뭐 어떻게 지키라고?
이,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죠.
거룩.
거룩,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날을 잘 지키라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구 절 말씀에 엿새 동안은 너가 하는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자, 열 번째 보세요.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육 일 동안 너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해야지만 칠 일째가 되는 그날은 누구의 날이라고요?
예수님.
하나님의 날이야. 예수님의 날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일을 여러분이 잘 지키기 위해서는
다 쥐가 먹어.
네가 먹는다고?
지가 선택하고.
잘 보세요. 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지야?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어떻게 했다고요? 거룩하게 만들었다고. 주일 하나만 중요한 게 아니라 육 일도 뭐와 연관되어 있어요? 이 주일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공부하고 엄마 말씀 잘 듣고 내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게 될 때에 일곱째 날이 되면 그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육 일 동안 밥도 안 먹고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띵가띵가 놀기만 하고, 음? 엄마 말씀 잘 안 듣고 그렇게 하는 친구가 주일날 딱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 잘 들었다고 하면 그 사람 친구가 잘 들을 수 있을까요?
띵가띵가. 아니요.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엄마 아빠 하는 얘기도 잘 안 들으면서 하나님이 하는 얘기 잘 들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하나님 얘기는 잘 들으면서 엄마 아빠 얘기는 잘 안 들어요. 이게 맞을까요? 가능할까요?
아니요.
눈에 보이는 육신의 부모님의 말씀도 안 들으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그만해.
딱 보면 알아요.
아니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안 듣는 친구는 하나님 말씀 잘 안 듣는 친구예요.
그래도 잘 안 들리네.
아니야. 하지 말라고.
알았어요?
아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 주일을 섬기기 위해서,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내, 나의 본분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다할 때 주일이 되면 하나님의 날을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빨리 아니야.
너 한 번만 더 하면 손 들고 서 있으라고 그래요. 목사님이 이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칠게요.
응?
이십 년 전인데 목사님이 스무 살 때 있었던 일이에요.
무서운 이야기인가?
근데 형제분이었다.
어, 목사님이 섬겼던 교회가 목포에 있는 뭐 그리스도라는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어, 진이 노, 노아만 했을 때 그때 교회가 성도가 한 육백 명 되는 교회였었어요. 굉장히 큰 교회였죠. 근데 성도들 어른들만 뿐만 아니라 청년들, 형아, 그때 당시 여섯 살, 일곱 살 때 나이에 봤을 때 봤던 대학생 형아들, 큰 형아들, 누나들이 그때 한 이백 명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고 서로 교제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와, 진짜 좋겠다. 나도 빨리 커서 형아들처럼 빨리 커서 형아들하고 같이 놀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고 막 그렇게 예배드리고 막 찬양도 하고 막 드럼도 치고 예배드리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던 거예요. 나도 형아들처럼 커서 같이 저렇게 예배드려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쭉쭉쭉 커서 스무 살이 됐어요. 근데 그 약 한 십오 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교회 옮기기도 하고 교회가 갈라지기도 하고 그런 힘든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목사님이 청년 스무 살 나이가 딱 됐을 때, 그때 그 나이 때 어렸을 때 생각했죠. 나도 저 형들처럼 됐을 때 나도 그렇게 예배드려야지 라고 꿈을 꿨었던 그 나이 때 스무 살이 딱 됐는데 교회 청년들이 몇 명 있었냐면 나 포함해서 두 명도 있었어요.
뭐야? 뭐야?
갑자기?
청년부가, 청년부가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숫자가 쭉쭉쭉쭉 떨어져 나간 거예요.
왜지?
근데 청년이 딱 됐는데, 청년의 임마누엘 청년회라고 청년회가 딱 됐는데 청년, 청년 회장을 뽑아야 됐어.
구 점 일일 테러.
청년 회장이 누가 됐을까?
아무
설마 구 점 일일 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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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가요? 구 점 일일 테러.
청년 회장이 제가 됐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살짝 의미 없어.
예배는, 예배는 어떻게 드려왔었어요. 조금 꾸준히. 근데 고등학교 마치고 대학생이 딱 됐는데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릴 청년들이 없는 거예요. 그나마 있었던 형아, 그 좀 형부들이, 형들이 이제 또 서울로 가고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그분들 가면 이제 더 이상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되겠다 싶어서 목사님이 청년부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 예배를 장로님하고 저랑 둘이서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응?
성도들 이백 명 모이는 교회에서 청년부 예배가 두 명이에요. 그래도 주부에는 청년회, 임마누엘 청년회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매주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장로님하고 둘이 예배 드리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건 장난.
그리고 한 달 후에, 한 두 달 후에 여자 청년 한 명이 왔었어요.
여자 겨우?
이분은 그래도 어른 예배를 잘 드렸던 분이야. 그래서 꼬셨어요. 같이 예배 드리자 불렀어요.
아빠가
세 명이서 예배를 드렸어요. 무려 육 개월, 육
아빠가
육 개월에 한 명 데려왔다.
개월 넘게. 목사님은 그 기간 동안 한 번도 주일을 청년부 예배를 빠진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드려야 할 예배의 자리는 이 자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사님은 그렇게 육 개월 동안 세 명이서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그러면서 교회에 있는 어른 예배 또 잘 드리지 않는 청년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전화해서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대문 선택 대문이요?
여러분, 일 년이 지나고 몇 명이 예배 드리는지 아세요?
오백 명.
이십 명이 예배 드렸어요.
네?
아,
저
일 년 지나고.
이십 안 돼?
일 년이 근데 이십 명?
너와 형이 나는 천재라고.
일 년의 그 기간 동안 목사님은 사실 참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게 쉽지가 않았거든. 그렇게 예배 드린다고 해서 누가 박수치거나 잘한다고 칭찬해 주지도 않았어요. 그렇지만 목사님은 그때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야. 사람 보는 예배가 아니야. 그래서 정해진 그 시간에 무슨 시간이 있어도 다 약속 취소하고 그 예배 시간에 항상 와서 같이 예배 드렸어요. 그렇게 이십 명 예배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전임 전도사님을 청빙을 하고 전도사님 모시고 같이 청년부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삼 년 동안 청년부 예배를 드린 다음에 목사님은 군대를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스웨덴으로 이제 떠나게 됐어요. 그게 목사님이 어, 그 한국에 있었던 목포교회를 떠나는 마지막 예배였어요.
엄마랑
근데 기억이 나요. 그때 떠날 때 많은 청년들이 울어주고 박수쳐주고 격려해주고 막 해줬어요. 홍혁호 청년 잘 가요. 막 이렇게 빠이빠이 해주고. 처음에 생각했었어요. 그때 두 명이서 예배 드렸던 그때 모습을 생각을 해요. 가끔씩. 사람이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예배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 자리를 아름답게 해주신다는 그런 확고한 믿음과 경험이 목사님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떤 순간이 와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만일에 내가 가는 길 앞에 가시가 있다. 그럼 여러분 친구 어떻게 할 거예요? 그 가시밭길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무릎을 꿇고 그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 마음.
응?
목사님이 예전에 이런 기도를 했어요.
오빠는
하나님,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서 있는 그곳이 예배 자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혹시 설령 내가 가시밭에 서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 제가 무릎 꿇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옛날에 이렇게 각오하고 기도한 적이 있었어요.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싫어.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그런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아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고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세요. 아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한 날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무슨 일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로 마음을 쫙 잡고, 아빠가 아 힘들다 교회 가지 말자 뭐 그런 우리 아빠는 없겠지만 만일에 그런, 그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아빠 정신 차려! 예배드려야지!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맞을 거야.
약간 그런 사람 있어요. 술 취한 사람.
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교회에 안 다니는 친구들, 안 믿는 친구들 전도도 하고 예수님 믿자라고 고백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안식일을 잘 지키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가시는
그러기 위해서 육 일 동안 어떻게 하라고?
잘 들으라고요. 부모님
육 일 동안 어떻게 하라고?
주일은 예수님 때문에 거룩한 날이라고.
부모님 말씀 잘 들으라고.
힘써 너의 일을 잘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게으르지 말고 놀 때는 놀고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티비 볼 때는 티비도 보고
이상해.
그렇게 열심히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